시원한 맥주 다들 좋아하실 텐데 제가 일상 영상이나 컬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가끔 이제 맥주 코스터들을 보여드리잖아요. 그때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특정한 브루어리에 가면 그 브루어리에서 나온 보통 이제 이런 야구 모자라든가 이런 이제 스티커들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조금 옮겨놓고, 그래서 이제 스톤 아이피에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딱 느껴지시겠지만 블랙과 그린이 메인 컬러를 하고 있어서 이제 이렇게 되게 깔끔한 야구 모자 같은 것도 구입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스티커니까 이렇게 이제 꾸밀 수 있죠. 그래서 요 스티커가 많이 붙어있는 이 용기는 growler라고 하는 이제 맥주를 담는 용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슈퍼나 주류를 판매하는 곳에 가서 이렇게 이제 캔이나 병으로 이제 만들어진 맥주를 사서 구입해서 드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제 우리가 Draft beer, 그러니까 생맥주라고 보통 부르는, 그러니까 바나 브루어리에 가면 이제 가장 fresh한 상태로 맥주를 맛볼 수 있는 게 이제 draft beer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직접 가서 바나 브루어리에 가서 직접 맥주를 마시게 되면 draft beer를 마시게 되니까, 물론 바에는 뭐 병이나 캔으로 된 맥주도 있겠지만 이제 보통은 신선한 생맥주를 다들 먹고 싶어 하니까 이제 draft beer를 마시게 되는데, 바나 브루어리에서 그렇게 마시고 그 신선한 맥주를 집에 가져가고 싶잖아요. 이제 그럴 때 가장 흔하게 이용되는 방법이 이 growler에 담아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 growler 같은 경우는 64ounce예요. 그래서 64온스면은 pint glass가 한 4개 정도 들어가는, 그러니까 한 2리터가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1.9리터 이 정도. 그러니까 500cc 대충으로 봤을 때 한 4잔이 조금 안 되는 정도의 양이고요. 그래서 64온스짜리 growler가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growler를 보통 이제 브루어리에 가시면 다 판매를 해요. 자기네 브루어리 로고가 박혀 있는 그런 이제 growler를 병을 구입을 해서 그 구입한 날 이제 병입까지 다 해가지고 그 신선한 생맥주를 집에 가져와서 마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growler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근데 얘가 보통은 약간 반투명한 갈색 유리로 되어 있는 growler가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고요. 이제 이 growler 같은 경우는 그 브루어리에서 구입한 growler가 아니고 그 growler라는 그냥 제품을 판매를 해서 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어떤 특정한 브루어리에서 나온 growler가 아닌 거죠. 근데 이제 요거는 좋은 게 이제 맥주가 시원할 때 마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growler는 이렇게 그 온도를 차갑게, 그러니까 보냉병처럼 이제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이제 유리로 되어 있는 브루어리에서 구입한 growler도 몇 개가 있지만 온도가 신선하게 더 유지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growler를 꾸밀 수가 있어요. 좋아하는 아니면 방문했었던 브루어리의 스티커들을 모아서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스티커 하나하나가 다 다른 브루어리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Full Sail이라는 브루어리라든가 이거는 이제 벨기에 스타일의 맥주를 주로 만드는 brewery고요.
소시에테, 여러 가지 또 콜로라도 브루잉 컴퍼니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톤 브루잉 컴퍼니도 <laughs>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하얀 색깔, 요것도 스톤에서 나오는. 그래서 요렇게 이제 2리터가 조금 안 되는 64온스 그 용량의 growler가 있고요. 요게 가장 대중적인 사이즈인데, 요거의 절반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손잡이가 없는 요런, 그러니까 이제 요런 growler가 가장 이제 브루어리에서 보통 구입하시는 일반적인 형태의 growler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절반 사이즈예요. 32온스니까 500 한 두 잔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의 growler고요. Growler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미국에서는 굉장히 일반적이고 대중적인 맥주 마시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바에 가서 이제 growler를 담아가지고 집에까지 가져오진 않죠. 자기가 좋아하는 특정한 그 브루어리에 가서 그 브루어리의 생맥주를 이런 이제 growler에 담아오는 그런 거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아무래도 마이크로 브루어리에 관련된 그 어떤 문화나 이런 시스템이 미국보다는 아직은 초기 단계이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대중적인 방식은 아닌데, 미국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이용이 되는 방식이고요. 보통 브루어리, 자기가 좋아하는 브루어리에 간다고 하면 이렇게 작은 사이즈나 큰 사이즈의 growler를 가져가고 이제 한두 잔 마시고 또 집에 돌아올 때는 요거에 담아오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 방식이에요. 그래서 5월을 맞아서 <laughs> IPA를 즐겨 마시는 분들이 아마 가장 선호하는 브루어리 중에 하나가 스톤 브루잉일 거예요. 그래서 맥주에 관해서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기도 하고, 또 저도 IPA를 굉장히 좋아하고 즐겨 마시기 때문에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맥주 자체 그리고 이 기념품, 그 다음에 growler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드렸고요. 술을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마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이제 미국에서 유명하고 인기가 있는 그런 브루어리, 또 맥주, 마이크로 브루어리, 그다음 맥주에 관련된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아시게 되는 것도 흥미롭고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흥미로운 영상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또 열심히 <laughs> 재밌는 것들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또 다시 올게요. 안녕.